현재 형과 동생의 나이 합은 28살이다. 자, 1급에서 무슨 작업을 해줘야 돼? 연립 1차 방정식이니까 XY를 정하는 것부터 우선이지. 자, 형, 그렇지. 이거 형이라고 치자고. 그렇지. 동생. 끝. 그잖아. 자, 끝났어. 뭐라고? 형과 동생의 나이 합은 28살. 아이고, 쉽다. X 더하기 Y는 28. 자, 근데 뭐라고? 자, 이제 세월이 지나가겠죠? 자, 형의 나이 3년 후가 되면, 3년 후가 되면 서로 나이를 먹겠죠? 형도 나이를 먹고 동생도 나이 먹을 거 아니야. 3년 후가 되면 형의 나이의 2배는 동생의 나이의 2배보다 4살이 더 많겠다, 이런 얘기 아닐까? 괜찮음? 자, 그거잖아. 주어진 대로 쓰는 거잖아. 다시 한번 뭐라고요? 연립 1차 방정식이니까 예의상 뭐라고? XY를 정하는 건 기본이야. 그리고 정해놓고 하라고. 그래 보기가 편해. 그 다음에 뭐라고? 이제 식을 쓰면 되고. 그 다음에 뭐래? 형의 나이, 우린 X에 주목하겠다 이거야. 뭘 XY 다 풀어. 시간도 없는데. X만 풀겠다 이거야. 그럼 뭐야? 일단 이거 정리해야 되겠네? X 더하기 Y는 28이고요. 2x 더하기 6는 2y 더하기 6에다 4 더하니까 이제 10 이렇게 쓰면 되겠네. 괜찮냐? 자, 넘어가면, 이거 다 이렇게 해도 되니, 이거? 이로 다 약분되는 거 괜찮아? 수. 그래서 한 번만 더 써줄게. X 더하기 y는 28이고, x 더하기 3은 y 더하기 5 이랬단 말이야. 우리 뭐에 주목한다 그랬지? 형의 나이? 아까 얘기했어. X에 주목한다 그랬잖아. 그럼 뭐가 돼? 자, y를 없애면 되지. Y는 뭐가 돼? X 마이너스 28 마이너스 x 하냐? 다시 한번 y는 28 마이너스 x 하냐? 얘를 뭐라고? Y 대신 대입하면, 자, x 더하기 3은 y가 뭐야? 28 마이너스 x 더하기 5. 계산은 어려운 건 아니니까 쑥 넘어가면 딴딴딴 2x는 이게 33에다가 3 빼주니까 30이네. x는 15. 15가 뭐야? 아, 형의 나이가 15살. 됐어?